네, 안녕하세요. 일상티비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드디어 기나긴 기나긴 엄청나게 길었던 추석 연휴도 다 끝이 나고, 아, 업무 너무 나가기 싫지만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죠. 네, 다들 출근 준비, 연휴 후유증 어떻게 잘 해결하셨나요? 아, 진짜 길면 길수록 너무 힘든, 참 아이러니하게도 엄청 길게 쉬었는데, 야, 길게 쉬었는데 이상하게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옛날에는, 옛날이라고 하면 좀 너무, <laughs> 너무 좀 그러지만, 제가 예전에는 스무 살 때? 막 스무 살 때 뭐, 한 그 정도만 하더라도 뭔가 직장을 다니면서 삼 일 연속으로 쉰 것 되게 감지덕지했었던 그런 나- 일, 날들이었거든요. 제가 그 용산에서 용팔이라고 하죠. 어렸을 때 스무 살 막 되자마자 그 컴퓨터 파는 용, 용팔이를 좀 했었었는데, 아, 그때는 약간 그 사장님 장사가 또 잘 안 되고 또 일이 어렵지 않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이 약간 욕심을 좀 부리셔가지고, 그 제가 근무했었던 데가 선인상가였거든요. 제가 이천 그 뭐냐 구일일 테러가 일어났을 때 제가 기억나는 게 출근해가지고 그 막 티비로 막 이렇게 구일일 테러 나오는 거를 이렇게 모니터를 지- 진열을 하잖아요. 예, 그런 그 컴퓨터 파는 데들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티비 수신 카드 그때 당시에 이제 유명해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어쨌거나 저쨌거나 하면서 갑자기 서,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 그런 거를 이제 설치를 하면서 이제 구일일 테러를 제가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였는데 그때 당시 야, 뭐 삼 일을 쉰다? 이게 약간 꿈 같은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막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선인상가다 보니까 그 주말, 주말 장사를 그 앞에서 약간 가판대에 매대를 쌓아놓고 이- 이렇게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일요일마다 나오라고 이제 했었어가지고 토요일을 나가던가 일요일을 나가던가 약간 그랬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는 사장이 두 명이었는데 자기들은 이제 뭐 하루는 지들은 하- 토요일 날 하루 쉬고 한 명이 쉬고 또 다른 놈은 일요일 날 쉬고 이랬는데 저한테는 다 나와라. 그때는 뭐 그런 것도 없었죠. 뭐 그 주휴수당도 없고 일 점 오 배? 아 이런 거 전혀 없었죠. 아무튼 개고생하면서 어렸을 때 이렇게 해서 일을 좀 했었었는데 음, 아무튼 그때 진짜 생각했던 게 한 이틀만 쉬었으면 삼 일만 쉬었으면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아 요새는 진짜 너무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요새는 연차도 월차도 잘 쓰잖아요. 웬만해서는 그 약간 팀원들끼리 안 겹치도록 써라라고 하지만 사실은 일이 있어 있다라고 하면은 옛날에는 안 된다는 말을 먼저 했다면은 지금은 이제 어쩔 수 없지 막 이런 느낌으로. 어? 어? 뭐지? 어? 지금 약간 소리가 그 떠돌이 상인 소리인데? 어? 이상하다? 잘못 들었나? 들었나 본데? 아, 자, 일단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 그랬었었는데 아 진짜 연휴가 너무 길어져서 좋지만 후유증이 또 엄청납니다 지금. 아 앞으로 또 얼마나 또 일하기가 싫을지 우리 형님들은 어떻게 잘 극복을 하실 수, 하시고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일단 저도 다음으로 이거들을 좀 먹이고, 아, 이제 한번 조사를 할 때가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 얘네들도 제가 그 최근에 이 젖소들 말고 그 황소 같이 생긴 애들 있잖아요. 후후 막 하는 애들. 걔네들 좀 키웠었는데 걔네들 키우다 보니까 젖소도 이제 후후 이런 소리 내는 거를 깜빡했네요. 저런 소리 내는구나. 자, 일단 먹을 게 뭐가 있을까? 사과를 좀 먹으면 버틸까? 오크스프. 자, 아, 저 유리도 일단 구해야 되고. 분명히 이 소리는 맞는데? 아, 여기 있다. 오, 자, 우유와 물병. 그렇군요. 아, 뭔가 마음에 드는 건 없네요. 우유를 주면은 앞에 지금 내가 철이 없으니까 안 되고, 유리도 지금 구할 수는 없고. 그러면은 일단 끝만 좀 훔치자. 그 다음에 필요한 아이템 끝만 좀 훔치고. 야, 그래도 잘 들었네요. 이런 애들이 있다는 소식을, 소리를. 음, 새롭게 만들어야겠네요. 좋았어. 자, 일단, 네. 역시 제 귀가 틀린 건 아니었습니다. 야, 이 엔더 드래곤 잡기 위한 서바이벌을 만든 지 이번이 몇 번째 영상이지? 아홉 번, 아홉 번째네요. 야, 아홉 번째 만에 지금 상인이 첫 등장을 했습니다. 와우.
이렇게 상인이 잘 등장을, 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아니면 아까도 저, 저 밑에서 등장을 했었나? 그래서 좀비가 나타나서 얘가 알기도 전에 죽었나? 뭔가 추측이 난무하는 가운데, 아, 먹을 거는 없고, 씨앗. 아, 그러면은 일단은 호박 씨앗은 더 심을 수 있죠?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아, 어. 아씨. 진짜 요 밑에는 조금 나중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죠? 아이씨. 아, 이거 엄청, 엄청 지금 위험한 지역에 제가 상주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지. 황소수, 닭농장을 키우고, 일단 자고 일어나서 내일은, 어, 나무를 또 한창 캐야겠죠? 지금 일단 저기가 없으니까, 나무가 없어서 그런 것들 살짝 넣어놓고, 조금, 조금이로 위험합니다. 위험해. 이제 슬슬 한번 잡아야 되나? 일단 소들이 제법 모였으니까 교배를 좀 시키고, 일단은 음, 식량이 너무 없으니까 교배를 좀 시키고, 그리고 얻는 가죽으로는 아이템을 갑옷을 좀 만들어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끼는 가능하면 건들지 말고. 아, 그래도 가죽이 잘 나오고 있네요. 야, 드디어 저도 드디어 오랜만에 몸에 걸칠 것을 음, 구했습니다. 와우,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음, 일단 숯을 구했으니까 숯으로는 일단 몇 개가 필요하냐? 스물네 개, 아홉, 여덟 개, 여덟 개, 일곱 개, 다섯 개, 오, 딱이다. 야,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방어가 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이게 반칸이 하나구나. 자, 일곱 칸을 채웠습니다. 와우, 나이스. 자, 그러면은 일단 음식을 좀 챙겨서 이랑 칼, 갱이.
벌, 벌이, 아, 벌이, 벌을 두 방을 쌌나 보네요. 더 이상 없네. 벌을 어떻게 데리고 오지? 벌도 끈으로 묶어서 데리고 올 수 있나? 일단 아쉽지만 벌 농장은 실패를 했습니다. 그, 벌 농장, 제가 이론을 또, 이론은 알지만 약간 실천으로는 조금 모자란 게 있어서 어, 이건 삼 번으로 놓고, 벚꽃나무가 있으면은, 잎이 있으면은 이 바닥에 쓰레기들이 계속 쌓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주민도, 주민도, 어, 여기도 벌꽃, 벌, 벌이 있네. 일단은 양이 보이니까 끊어지진 않겠지.
아, 끊어지네? 끊어지는구나. 이렇게 빨리 달리면. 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데서, 어? 잠깐만. 끈 하나 어딨지? 끈이 없어지기도 하나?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내 끈, 내 끈, 내 끈이 끊어지다니. 가자. 엥? 왜 안 오지? 뭐지? 아, 뭐지? 제가 생각한 그림이 아닌데요, 지금? 어, 뭐야? 뭐지? <laughs> 이거 진짜 뭐지, 얘는? 분명히 없었는데? 자, 일단 이렇게 묶어놓고, 자, 또 시간이 많이 많이 흘렀으니, 자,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고요. 네, 저는 내일 이어서 계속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저도 이제 곧 천 명 달성이 될 것 같아요. 네, 조금만 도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안녕.